안녕하세요. 또리사랑입니다. 제가 오늘도 샬롬 다육에 나왔습니다. 샬롬 다육에 이렇게 멋진 창들이 오늘 신상품들이 많이 들어왔어요. 오늘 멋진 영상 한번 찍어 볼게요. 구독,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네, 그럼 함께 가보실게요. 네, 이 아이는 마리아. 마리아 아주 여기 사장님이 매니아 시절부터 초창기 때부터 기르시던 마리아인데요. 요 마리아 아주 잎장도 굉장히 이렇게 두껍고 요 화분이 이십, 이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꽉 찬 아이인데요. 요 아이는 이게 사이즈가 한 이십 센티미터에서 십구 센티미터 됩니다. 요런 아이 마리아, 요런 아이 육만 원 합니다. 육만 원. 아주 엄청 멋있죠. 이렇게 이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꽉 찬 아이예요. 요런 아이 육만 원이요. 초창기 마리아 육만 원. 네, 이 아이는 엘파소 드림, 엘파소 드림인데요. 이 아이도 아주 모양은 굉장히 예쁘죠. 이런 아이도 사이즈는 한 십오 센티미터 됩니다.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되는데요. 이런 아이들 이렇게 커다란 화분에, 화분 사이즈 한번 보세요. 이렇게 큰 화분에 이렇게 앉혀진 아이인데요. 엄청 예쁩니다. 네, 이런 아이 엘파소 드림, 이런 아이는 십만 원 합니다. 엘파소 드림 십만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젤리 카시오피아, 젤리 카시오피아 이런 아이 아주 대품인데요. 젤리 카시오피아는 대개 이제 조그만 애들을 많이들 팔렸는데요. 이 아이는 굉장히 대품입니다. 네, 사이즈 한번 볼게요. 사이즈는 한 십사 센티미터 됩니다. 십사 센티미터. 네, 요런 아이 삼만 육천 원 합니다. 젤리 카시오피아 요런 아이 삼만 육천 원이요. 아주 굉장히 카리스마 있죠? 손톱끝이 너무 멋있죠? 네, 이렇게 아주 엄청 예쁩니다. 이런 젤리 카시오피아 요런 아이 삼만 육천 원 합니다. 네, 이 아이는 길바인데요. 길바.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죠? 길바. 이 아이는 이렇게 칠 센티미터 요즘 모-, 모종분에 이렇게 가득 차 있는 아이인데요. 색감이 너무 예쁘죠?
이렇게 더 이렇게 예쁘게 색들은 아이도 있고 지금 이렇게 색이 들고 있는 상태예요. 이런 길바는 사천 원 합니다. 길바 사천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레드 스틸이라고 하는데요. 레드 스틸. 아우, 색감이 너무 예쁘죠? 너무 색이 이쁘게 들었는데요. 이런 아이는 구 센티미터 화분에 지금 이렇게 꽉 찼는데요. 아우, 색감이 너무 예뻐요. 이렇게 삼두 군생도 있고 거의가 다 삼두 군생입니다. 네, 이런 아이 만 육천 원 합니다. 레드스틴 만 육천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슐란이라는 아이인데요. 슐란. 아우, 이렇게 젤리처럼 아주 반짝반짝한 게 너무 이쁩니다. 이 아이는 슐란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. 사이즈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칠 센티미터. 네, 이렇게 슐란이라는 아이, 이렇게 화분이 지금 이 화분이 구 센티미터 화분인데요. 이 화분에 이렇게 앉혀진 아이인데 이런 아이 오만 원 합니다. 슐란 오만 원이요. 아우, 색감이 너무 예쁘고 모양이 굉장히 예쁩니다. 슐란 오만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환엽 베라가모, 환엽 베라가모인데요. 이 아이도 이렇게 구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심겨진 아이인데요. 이 아이도 삼만 원 합니다. 환엽 베라가모 삼만 원이요. 이 아이는 라우린제, 라우린제 철화예요. 라우린제 철화인데 아주 철화가 굉장히 예쁘게 엮였어요. 이렇게 라우린제 철화. 이 아이도 이렇게 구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꽉 찼는데요. 이런 아이도 만 원 합니다. 라우린제 만 원이요. 네, 이런 아이보리, 아이보리 이런 아이는 육천 원 합니다. 육천 원이요. 아이보리 육천 원. 네, 이 아이는 안젤라라고 하는 아이인데요. 아주 굉장히 예쁘게 생겼습니다. 굉장히 예쁘게 생겼는데요. 이렇게 분은 이런 소주컵만한 분인데요. 요 아이는 굉장히 아주 이렇게 다져져 갖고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들었어요. 안젤라 이런 아이 육천 원 합니다. 안젤라 육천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샤포테, 샤포테라는 아이인데요. 이 아이도 색감이 너무 예쁘죠. 이렇게 예쁘게 물들은 샤포테, 이런 아이는 만 원 합니다. 샤포테 만 원이요.
네, 이 아이는 샬몬 군생인데요. 샬몬 군생. 다 이렇게 아기들이 이렇게 군생으로 생겼어요. 이렇게 아주 작은 분에, 요게 칠 센티미터 화분인데요. 작은 분에 이렇게 있는 아이인데도 아주 군생이 따글따글합니다. 이런 아이 사천 원 합니다. 샬몬 군생 사천 원이요. 이 아이는 앙상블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. 앙상블. 이 아이도 이렇게 다져져 가지고 아주 조그맣지만 다져져 가지고 굉장히 예쁘네요. 이런 아이 콩분에서 다져지게 기르면 굉장히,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. 콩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아이 이제 베란다에서 놀 장소 짓고 이런 사람들 이렇게 작은 분, 작은 분에다가 이런 군생 기르면 굉장히 예쁘겠죠. 이런 아이 앙상블 팔천 원 합니다. 앙상블 팔천 원이요. 이 아이는 네르파 군생이라고 하는데요. 네르파 군생. 이런 아이도 분은 작지만 아주 뿌리가 이렇게 밑에까지 이렇게 놓고 굉장히 건강합니다. 네르파 군생. 이런 아이도 육천 원 합니다. 지금 이렇게 찍는 아이들은 콩분에 기르면 아주 굉장히 예쁠 아이들이에요. 네르파 군생 이런 아이 육천 원 합니다. 육천 원이요. 이 아이는 화이트 스노우. 화이트 스노우 이 아이도 물이 굉장히 예쁘게 들었죠. 물이 너무 예쁘게 들었어요. 화이트 스노우 이런 아이도 아주 다져진 아이들이에요. 이런 아이들은 오천 원 합니다. 화이트 스노우 오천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후레뉴인데요. 후레뉴가 좀 커다란 아이들은 다 비싸잖아요. 근데 이 아이는 이렇게 조그만 분에서 아주 다져진 아이들이에요. 후레뉴 군생 이런 아이도 콩분에다가 심어서 다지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. 이런 아이는 팔천 원 합니다. 후레뉴 팔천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폴로라, 폴로라 군생인데요. 아이고, 많이 아주 다져진 아이예요. 이런 아이는 폴로라, 이런 아이는 만 원 합니다. 폴로라 만 원이요. 굉장히 예쁘죠. 네, 이 아이는 핑크 엘리트라고 하는 아이인데요. 핑크 엘리트 이런 아이 만 이천 원 합니다. 핑크 엘리트 만 이천 원이요. 아주 너무 예뻐요. 네, 이 아이는 마디바. 마디바 이런 아이도 아주 여기 농장에서 다져져 가지고 굉장히 예쁜데요. 이런 아이는 사이즈가 한 칠, 팔 센티미터 됩니다. 칠, 팔 센티미터 되는데요. 이런 아이는 농장에서 많이 다져져 가지고 이 아이들 그냥 갖다가 기르시면 잘 자랄 거예요. 이런 아이 오천 원 합니다. 오천 원이요. 이 아이는 색감이 너무 예쁘죠. 아, 이 아이 굉장히 색감이 예쁩니다. 이 아이는 페트리시아, 페트리시아라는 아이인데요. 색감이 너무 예쁘죠. 페트리시아 이런 아이는 이렇게 두 포트밖에 없습니다. 이런 아이는 팔천 원 합니다. 페트리시아 팔천 원이요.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. 이런 아이도 사이즈는 한 십 센티미터 됩니다. 사이즈는 한 십 센티미터 되는데요. 색감이 정말 예술입니다. 페트리시아. 네, 이 아이는 콩고드라고 하는 아이인데요. 콩고드. 이런 아이도 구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꽉 찼는데요. 이 아이는 색감이 이렇게 예쁘죠. 콩고드. 이렇게 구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다 넘쳤어요. 이렇게 예쁜데요. 아주 색감이 너무 예뻐요. 이 아이 콩고드 이만 원 합니다. 콩고드 이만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핑크 크리스탈이라는 아이인데요. 아주 너무 많이 다져져 가지고 이렇게 층수도 많고 아주 굉장히 예쁘네요. 그래서 이렇게 아주 야무져 보이죠, 다육이가. 이런 핑크 크리스탈이라는 아이인데요. 이런 아이는 만 원 합니다. 핑크 크리스탈 만 원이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지금까지 또리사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